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화 중에 부당거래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대사 중에 정말 명대사인 대사가 하나 있는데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라는 말이에요. 물론 그 영화상에서는 이게 뭔가 교훈적으로 한 말은 아니지만 이 대사는 정말 우리에게 참 의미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호의라는 말을 우리가 신앙의 언어로 바꾸면 뭐가 돼요? 은혜죠. 은혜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라는 거죠. 바로 사람의 악함이에요. 우리의 악함은 은혜가 계속되어지면 그게 당연한 권리고 내가 누려야 될 자격이 있다 생각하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어지면 이것을 정말 은혜로서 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아요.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고 그 당연함을 넘어 이제는 나의 권리인 것처럼 사람들은 생각하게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신명기 말씀도 기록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모세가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출애굽 2세대들에게 신신당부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권리인 줄 착각하게 될 그들을 보면서 계속해서 지금 깨달으라고 신신당부하고 있죠. 우리는 정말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뭔가 특별한 은혜를 기대하지만 우리의 일상 자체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결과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살아가는데 생명의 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태양으로부터 오는 거죠. 이 태양의 빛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언제든지 사그라들 수 있어요. 과학자들은 태양의 온도가 몇 년마다 몇 도씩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언제는 이 태양이 빛을 잃는다, 그런 걸 과학적으로 계산하지만, 그러나 이 태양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태양의 빛을 일순간에도 꺼버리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죠. 그러니 저 태양빛 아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공급되고 있고 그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정말 기가 막힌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어요.
또 그런 일상의 은혜, 또 때로는 특별한 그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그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은혜를 얼마나 기억하느냐라는 거죠. 우리는 뭔가 특별한 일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셨다 생각하지, 매일의 일상 속에 내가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다, 이것을 인식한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하나님과 자꾸 뭐 하려고 해요? 거래하려고 하지. 그 영화의 제목이 부당거래듯이 마치 우리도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 앞에 부당거래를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정당한 거래도 아닌 부당한 거래. 내가 기도했으니까 응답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봉사했으니까 응답해 주세요. 내가 열심히 예배드렸으니까 은혜 주세요. 그러면서 그 은혜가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한 자격과 권리인 것처럼 우리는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달아야 되는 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라는 걸 깨달아야죠. 그 은혜를 은혜로 우리가 여기려면 지금 9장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게 뭐예요? 뭘 기억하고 잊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앞선 본문에서 9장에서 3절에 오늘 너는 알라 이렇게 말하죠. 6절에서도 그러므로 내가 알 것은 말해요. 계속해서 알라고 말하죠. 뭘 알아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할 수 있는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했는가를 우리는 기억하고 알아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뭘 알라는 거예요? 16절에 보면 범죄하여, 18절에는 악을 행하여, 또 18절에 경노하게 하여, 또 18절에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또 22절에 경노하게, 23절에 명령을 거역, 23절에 믿지 아니하고, 23절에 듣지 아니하고, 또 24절에 항상 여호와를 거역. 그러니 거역한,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던 걸 기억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본래 어떻게 하려고 하셨어요? 멸하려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멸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걸 알고 기억하라는 거죠. 14절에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본래 멸해버리고 천하에서 그 이름조차도 없애버리려고 하셨어요. 또 19절에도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말하죠. 멸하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려고 하셨다고요.
또 20절에 심지어 대제사장의 직분을 맡았던 아론에게도 20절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아론도 멸하려 하신 거예요. 또 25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멸하려고 하셨어요. 왜 멸하려고 하셨는가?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부당하게 그들을 멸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 말했듯이 범죄하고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고 크게 죄를 짓고 명령을 거역하고 믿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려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앞선 본문에서 그들이 언제부터 거역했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거역했고, 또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그 14절에 멸하고 천하에서 그들의 이름까지 없애려고 했던 일은 무엇 때문이었어요? 호렙산에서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들이 호렙산 밑에서 어떻게 해요? 금송아지를 만들죠. 자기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제발 모세로 하여금 올라가고 우리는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게 해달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듣고 와서 우리에게 명령하면 우리가 그것을 다 듣고 준행하겠다 약속해 놓고도 모세가 올라가서 내려오는 게 더디자 그들의 마음에 금세 두려움이 찾아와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 우상숭배하며 절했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경노하셨고 그들을 멸하고 심지어 모세에게 이제 그들을 다 없애고 이제 내가 새롭게 너로 하여금 민족을 만들겠다 말씀하셨어요. 그게 14절이죠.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모세 입장에서는 너무나 좋죠. 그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 멸하고 이제 모세로부터 새로운 강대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모세가 여기서 중보자의 역할을 하죠. 중재자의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뜻을 돌이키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 어떻게 해요? 22절에 가보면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또 계속해서 반복되게 범죄해요. 다베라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제 이게 출애굽한 지 2년 2개월이에요. 그러니 2년 가까이를 시내산 호렙산에 머물다가 이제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출발했는데 그 길로 인해 가는 길이 고생스럽다고 이들이 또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리고 마사에서는 마실 물이 없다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며 격노하게 해요. 그리고 또 기브롯 핫다와에서는 뭐예요? 만나가 이제는 질린다고, 만나만 먹어서 질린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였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정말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셔서 참고 이들을 이끌고 어디까지 가요? 23절에 가데스바네아로 가요. 가데스바네아까지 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준 땅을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또 결정적인 그들의 거역이 나오죠. 그래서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24절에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까지 와서 올라가기만 하면 이제 가나안 땅이에요. 그래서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하는데 또다시 거역하죠. 여기서는 상세히 기술은 안 했지만 12 정탐꾼이 정탐한 후에 이들이 불평하고 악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 밤새 통곡하고 원망하죠. 결국에는 또다시 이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 25절에 그때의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결국 이들은 하나님께서 수차례 멸하고자 하셨던 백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이끌어왔다는 거죠. 여기서도 가데스바네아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쳐서 멸해도 아무 소리 할 수 없는 그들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는 존재였다라는 거죠. 번번이 믿음을 보여야 할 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할 때마다 이들은 믿음이 아닌 불평과 거역을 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죠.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이들이 이제 이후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어졌을 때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되지 않을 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들은 광야에서 몇 번 죽임당하고 몇 번 멸했어도 아무 말 할 수 없는 자들이죠.
그러니 이들은 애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백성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이 들어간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언약하셨기 때문에 그 언약을 따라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이미 그들은 그 언약을 깨뜨렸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은혜로 그 언약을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이미 우리도 멸함당해도 아무 소리 할 수 없는 자들이죠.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열심히 믿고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있는 여전한 그 악함과 죄성으로 인한 욕심과 그 정욕, 우리의 그 악함이 끊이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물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우리의 연약함과 불순종과 죄악의 모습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만한 자격으로 따진다면 아무도 없어요. 그 은혜를 받을 만큼 대가를 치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심지어 나를 불태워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할지라도, 내가 순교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주님 앞에 순교하며 목숨을 내어놓아도 우리 안에 있는 이 욕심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건 부인하거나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아무런 자격 없는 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얼마나 악한 자인지 우리는 스스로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늘 내가 정말 얼마나 자격 없는 죄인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이렇게 멸함당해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여기까지 이끌어 왔어요? 완전히 멸하겠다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모세가 중보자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중재하고 중보하지 않았다면 멸함 당했죠. 아까 14절에서 말했듯이 그들을 멸하여 천하에 그 이름까지 없애겠다고 하시고 모세를 통해 이제 새로운 강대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냥 빈 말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모세가 중재하며 하나님 앞에서 40주 40야를 금식하며 그들을 위해 중보했어요. 18절에 보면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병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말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신 거예요. 또 아론을 위해서도 그가 중보하였고, 그리고 마지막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멸하고자 하실 때도 모세가 어떻게 해요? 25절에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중보하죠. 멸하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또 27절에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말하죠. 또 28절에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우는 일이 없게 해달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여 나아갔죠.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멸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보지 마시고 또 그들을 멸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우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중보하는 이 모세의 중보가 없었다면 이들은 멸함당해도 아무 소리 할 수 없는 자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모세의 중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그들이 공의로워서도 아니고 그들의 마음이 정직해서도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을 열심히 섬겨서도 아니고 그들이 말할 수 있는 건 그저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고 모세의 은혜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주를 섬겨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리의 악함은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가 되셨기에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죠. 아무리 모태신앙이라 태어날 때부터, 아니 엄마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정말 믿음으로 행하여야 할 때 불순종하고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세상의 만족을 더 중요시 여기고 그 욕심을 따라 행하고 나의 만족, 나의 즐거움을 쫓는 우리의 그 악함, 그리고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을 수 있는 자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한들, 아무리 열심히 예배한들 그게 은혜 받을 만한 우리의 자격이 되는가? 아니죠. 은혜 받았기에 예배하는 거죠. 은혜 받았기에 기도하는 거예요. 은혜 받았기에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기에 말씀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만 이걸 거꾸로 생각해요. 순서가 달라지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하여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 은혜 때문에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고, 그 은혜 때문에 기도하며 더욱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바로 하나님을 거역하면 멸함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기억하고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은혜를 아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부당 거래를 요구하는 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말이 좋아 기도지 내 소원 성취지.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당 거래를 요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자라는 것. 멸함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그 구원의 은혜 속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찬양해야 한다는 거죠. 마치 모세의 노파심 같지만 사람이라는 존재는 그래요. 우리는 특별하지 않아요. 우리는 정말 일반적이에요. 우리는 일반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존재죠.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은혜로서 다가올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멸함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 자기 자신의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늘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단 한순간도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데 그 은혜에 익숙해져서 그 은혜가 당연한 것처럼 심지어 우리의 권리요 자격인 것처럼 여겨지는 우리의 약함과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멸함당해도 이상하지 않는 욕심과 정욕에 이끌리는 자였는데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의 우상이 되어 있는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간과하여 주시고 우리를 멸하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은혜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매 순간순간마다 깨닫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 은혜 속에 더욱 하나님의 뜻을 쫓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입은 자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 은혜 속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